남편이 있어도 혼자 싸워야 되고 형제가 있어도 혼자 싸워야 되고 모든 일을 자기 혼자서, 새끼가 있어도 나 혼자서 가라는 거라 어떻게 보면 정은 많고 마음은 약한데 참 외로운 사주.
음. 음. 아, 외로운 사주.
그래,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불쌍하다 그런 사주가 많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네. <laughs>
오늘은 2023년도 하반기에 우리 토끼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
토끼띠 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토끼띠 분들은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끼들은 조금 많이 외로운 거, 띠로 봤을 때는 띠가 약해서 좋은 일 있겠다 그랬는데 많이 베풀고 살으라는 적이기 때문에 베풀고도 좋은 소리 못 들으라는 후고, 내가 맨날 손해보는 것 같은데도 맨날 손해를 보고 살아야 돼요.
음. 음. 음.
내가. 이 토끼띠들이. 그러니까 외로운 게 많고 또 주장은 강한데 좀 뒤가 물른 사주도 있어요.
음.
근데 또 뭔가를 시켜놓으면 그걸 끝장을 보는 분도 있어요.
음. 아.
그 한 군데만 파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음.
이상하게 토끼띠들이 직장을 들어가면 거기서 끝장 보시는 분들도 많고 또 뭔가를 하면 거기에 효부를 끝장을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근데 그렇게 가기까지는 많이 외로울 거 아니에요.
음. 음.
그죠? 그래서 많이 혼자 많이 울으라는 세월이에요.
음.
그렇게 세월이 왔어. 왜냐면 태어나면서부터 계속 그 좋은 일도 있었겠지만 나쁜 일이 더 많고 외로움이 더 많으라는 사주고 혼자 싸움을 해야 돼.
음. 음.
희한하게 토끼띠 분들이 혼자, 남편이 있어도 혼자 싸워야 되고 형제가 있어도 혼자 싸워야 되고 모든 일을 자기 혼자서, 새끼가 있어도 나 혼자서 가라는 거라 어떻게 보면 정은 많고 마음은 약한데 참 외로운 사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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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외로운 사주.
그래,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불쌍하다 그런 사주가 많을 거예요 아마.
아. 음. 아.
그래서 남들 봤을 때는 걱정 없고 막 좋아 보이지만 그 내면을 봤을 땐 그 사람은 항상 슬픈 거.
음. 음.
내가 남들한테 보이기 싫어서 자존심은 강해서 막 활달하게 움직여요.
음. 음.
근데 속으로 표현을 절대 안 해요.
음.
없어도 없는 표현을 안 하고 있어도 있는 표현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이 토끼띠들이에요.
아, 힘들어서. 아, 좀 그러면 이분들은 내가 상처받는 일이 있어도 내가 힘든 일이 있어도 아, 그냥 이걸 주변에 말을 안 해요.
자기 혼자 새키는.
아, 외롭겠다.
자기 혼자 새키고 자기 혼자 그냥 해결하려고 그러는 사람들이지 내가 속상했다고 해서 막 저기 하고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봤을 땐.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많이 외로운 사주라고. 그러니까 맨날 가족이 있든 누가 있든 혼자라는 생각이 든다는 얘기예요.
음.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외롭고 슬픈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기댈 곳이 없는. 아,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은 이 인생의 초년에서도 좀 부모의 사랑이라든지 이런 걸 좀 받기보다는 계속해서 본인 혼자서 읽어나가야 되는 상황이 좀 많았었겠네요.
예, 예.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되는 게 많아요.
아이고. 음.
그리고 뭔가를 이루려고 가고 앞으로 갔다가 또 좌절했다가 또 다시 혼자 일어났다가 또 뭔가를 헤쳐나가고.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랑이 있어도 가장 역할을 많이 하는 분들이 이 토끼띠들 같아요.
그럼 토끼띠분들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온 게 약간 나 좀 내가 좀 가장 좀 외로운, 기댈 곳 없는, 그쵸, 그쵸.
내 인생이 없다고 보면 맞죠.
내가 없는 그런 삶.
내 인생이 없고 그냥 어떻게든 그 자기는 희생하는 것 같은데 그 옆에서는 그렇게 알아주지 않으니까 더. 왜냐 우리가 희생을 하면 옆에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서 가족을 해서 뭐 희생을 해서 불쌍하다 이런 게 아니고 당연한 걸로 알면 그 사람은 그냥 외로운 거지, 그죠?
아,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네. 그러면은 어쨌든 지금까지 이분들 정말 좀 인간한테도 상처도 많이 받고 외롭기도 좀 외롭고 고독한 삶을 살아오신 분들인데 앞으로 좀 행복한 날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이분들은 좀 운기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근데 이분들이 가을보다 내년에가 좀 나을 수 있어요.
음. 음.
왜냐면 올해까지는 그냥 이렇게 쭉 그냥 그래도 지금 중반보다 후반기가 좀 낫기는 해요.
음. 음.
왜냐면 후반기에 뭔가 내가 변화가 좀씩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변화를 좀 주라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반을 자른다면은 가을보기가 좀 낫다는 얘기죠.
음. 음. 음.
조금씩 나아지라는 형국이기 때문에.
음.
근데 이분들은 또 손에 돈은 안 떨어져요.
음.
그래서 돈이 떨어질 만하면 또 되고 뭔가 해결 안 될 것 같으면 또 해결이 되고 그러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마 가을부터 괜찮으실 거예요, 좀씩. 그래서 왜냐하면 굴복이 많아요. 생각보다 딴 사람보다 굴복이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간에 이 토끼띠 분들은 가을부터고 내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네요. 어쨌든 이분들은 좀 찬바람 불면서부터 좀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고 했고, 이게 근데 이분들이 또 잊을 수 없는 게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외롭고 사람한테 좀 받은 상처가 좀 많은 거잖아요.
맞아요.
앞으로 이분들이 살아가면서 이런 인간에 대한 좀 받은 상처들을 좀 보답을 받는 시기가 오기도 할까요, 선생님?
그러게 이제 보답은 받을 거예요.
음.
내가 왜냐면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은 나이를 좀 후딱 넘어가면 괜찮고 좀 밑에 있는 애들은 또 이 밑에 있는 애들은 고집은 세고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조금 버려버리는 것도 괜찮아요.
음. 음.
근데 내가 자존심 넘어가다 보면 부러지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조금 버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그래도 앞으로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하고요. 오늘 말씀해 주신 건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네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토끼띠분들 위해서 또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아, 지금까지 잘 하고 오셨으니까 앞으로 더 내가 베푼 만큼 또 오라는 형국이고 내가 남한테 얼마큼 한 만큼 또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화이팅 하셔서 어떻게든 몸돌에 조금 아마 조금 오래 좀 힘드신 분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몸도 건강해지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화이팅 하세요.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